이 영상은 편집하기 귀찮아서 더빙을 하지 않았습니다. 소리가 이상할 수 있어요. 안녕하세요, 이영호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음악을 연속 재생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음악을 연속 재생하려면 장면이 시작했을 때 계속 반복하기, 음악 재생하고 기다리기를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음악이 종료된 뒤 다시 음악이 재생됩니다. 하지만 음악 재생 중에 장면이 변한다면 음악이 다시 재생되지 않습니다. 이렇게 말이죠. 이럴 땐 어떻게 할까요? 지금 알아보겠습니다. 초시계를 이용하시면 아주 간단하게 구현하실 수 있습니다. 만일 초시계 값이 더 크다면 초시계를 초기화하시고 음악을 다시 재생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말이죠. 한번 실행해 볼까요? 장면이 넘어가도 음악이 다시 재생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장면이 넘어갔는데도 음악이 끊기지 않고 잘 재생됩니다. 이렇게 말이죠. 초시계가 걸리적거리시는 분은 초시계 숨기기 코드를 이용하시거나 초시계를 오른쪽 아래로 끌어주시면 초시계가 보이지 않습니다. 이렇게 말이죠. 이 기능을 활용하여 더 재밌는 게임 만들어 보세요. 감사합니다.